어젯밤 잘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화이팅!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전 성경은 정금같이 했는데 개역개정은 순금입니다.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아십니까? 나의 걸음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너무 잘 아시는 분인데 그분이 전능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장 잘 사는 인생은 나를 가장 잘 알고 그리고 전능의 능력으로 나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선한 인도를 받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고 가장 인생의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평생 돌을 다듬어 조각을 하고 집을 짓고 문화재를 보수하는 석공 명장의 얘기인데요. 여러분, 돌에도요 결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아마 돌에 결이 있다는 것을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인데 아닙니다. 돌에도 결이 있어서 결을 따라 다듬거나 자르면 돌을 아주 쉽게 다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을 아주 이 석공의 명장들은 돌의 결을 잘 알아서 그 어디를 찍어야 되는지를 잘 알고 하기 때문에 쉽게 돌을 만지는데 결에 어긋나서 다듬으려고 하거나 또 쪼개려고 하면 너무 힘이 들고 또 돌 자체가 아예 그냥 부셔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에 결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대로 살면 인생이 쉬워지고 인생이 풍요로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가 나의 길을 아신다. 내 인생의 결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내 인생이 가장 쉬워지며 순탄한 인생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너무 잘 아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함을 받는 것이 최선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십니까? 매일매일 말씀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이 하나님 이거는 안 돼요. 아 이거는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지 못하면 하나님이 나를 다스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결을 따라 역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결을 따라 나를 다루게 하시려면은 오늘 우리는 뭡니까? 내려놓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주관해 주시옵소서. 그런데 내려놓음이 필요한 것이죠. 저는 한 번씩 여러분 그 미용실에서 이발을 하는데 그 미용사가 머리를 잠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리고 앞으로 하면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미용사가 아주 편하게 제 머리를 잘 다듬어 주는 것입니다. 근데 미용사가 제 머리를 약간 이렇게 했는데 끝까지 안 움직이면 <laughs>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끝까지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 미용사가 머리를 이쁘게 자를 수가 없겠죠. 예, 목에 힘을 빼고 미용사가 이렇게 머리를 젖히는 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 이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님 나의 가는 길을 아시니까, 그분이 내 인생의 결을 아시니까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그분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면 내 인생이 가장 쉬워지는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성령의 감동을 따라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